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주하. 안녕하세요, 준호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모티스 드리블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티스 드리블 첫 번째는 제일 쉬운 드리블인 그냥 달려버리기 드리블이 있고요. 그냥 들어가서 넣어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드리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 공을 앞으로 차고 난 뒤에 잡아서 슛하는 그런 나니? <laughs> 이번에는 세 번째 드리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세 번째 드리블은 공을 냅다 던져버리고 미끼를 물어라. 그 다음에 다 죽여버리는 다 죽여버리기 드리블입니다. 다 죽여버린 다음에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이번엔 네 번째 드리블이고요. 드리블 이름은 상대 어리버리 까버리기 라는 드리블입니다. 뿅! 네, 이제 앞에서 배웠던 드리블을 좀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대가 어리버리 하는 틈을 타서 들어가 주고, 그 다음에 스킬을 피해주면서 들어가서 바로 슛! 이렇게 하면 되고요. 두 번째 상황에서도 또 보여드릴게요. 처음 시작하자마자 상대는 당황하거든요. 포지션 못 잡고 딱 들어가서 패스를 받고 똑같이 바로 슛! 이게 활용법입니다. 네, 대망의 마지막 드리블. 이렇게 패스를 사인을 준 다음에 받아서 바로 슛해버리는 눈 깜짝할 사이 드리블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